프랑스 니스. 안녕하세요. 푸른 지중해를 품은 프랑스 니스입니다. 오늘은 이곳을 제대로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꼭 가봐야 할 대표 관광지. 니스 해변과 프롬나드 데 장글레 산책로에서 여유로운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시미에 수도원과 구시가지인 비에유 니스, 꽃시장도 꼭 방문해보세요. 니스 여행 준비물. 여름엔 얇은 옷, 모자, 선글라스, 선크림 필수. 겨울엔 가벼운 겉옷 준비. 플러그는 유럽형 C, F타입 사용. 여권 사본과 상비약도 잊지 마세요. 알아두면 좋은 문화예절. Bonjour는 안녕하세요. Merci는 감사합니다. 식사 시 5에서 10% 정도 팁이 일반적입니다. 우범지역과 안전수칙. 구시가지 인근 관광지에서는 소매치기 주의. 가방은 몸 앞으로 착용하세요. 마무리 인사. 니스의 햇살과 바다, 그리고 여유를 즐기세요. 다음 여행지에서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